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반입니다. 오늘 이야기는 30살 남자가 한 달 식비 10,000원으로 사는 법이라는 <laughs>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낚시 같은 건 아니고 지나가다가 그 다큐멘터리 하나가 지나가더라고. 근데 이 남자가 고시원에 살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고시원에 살면 식비가 한 달 10,000원으로 충분히 되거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고시원 생활을 조금 길게 해가지고 저는 한 고시원 생활 4년 정도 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저게 가능해요? 어반이 형 물어보면 가능해, 고시원은. 그래서 지금도 그럴 건데 고시원은 기본적으로 밥이랑 김치가 무료로 나옵니다. 근데 보니까 여기 나온 고시원은 라면도 무료로 제공이 되더라고. 그러면 뭐 10,000원이면 쌉 가능하지 <laughs> 진짜. 그래서 <laughs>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저도 고시원 생활을 맨 처음에 했던 곳이 왕십리 성동고시원이라고 해서 그 45호에 살았어. 왕십리역 바로 위에 나오면 바로 있었거든. 조금만 내려가면. 그래서 아직도 기억나는 게 내가 이제 거기서 처음으로 사기를 당했지. 어떤 아저씨가 이거 나한테 어바나 내 이빨이 아프다. 이빨이 아픈데 돈이 없어 병원을 못 간다 이래놓고 나한테 그때 한 10만 원인가 15만 원 빌려가는데 개새끼 그때 내가 처음으로 인생의 쓴맛을 알았다 내가 <laughs> 씨. 그리고 막 그때 같이 고시원 살던 그 패밀리가 있었어. 상대적으로 좀 나이가 어렸으니까 난 10대였으니까 10대랑 20대 초반 어울리는 패밀리가 있었는데 그 중에 그 전라도 순천 사는 누나가 있었거든. 되게 이뻤어. 그래서 나는 희한하게 순천 사는 여자들을 본 사람들이 다 이뻐가지고 옛날에 그런 말 있잖아. 그 벌교 가서 주먹 자랑하지 말고 뭐 이제 순천에서 얼굴 자랑하지 말고 뭐 그런 거 있잖아. 그래서 다 이쁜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내가 봤던 사람이 우연히 이쁜 거였더라고. 그래서 그 누나 이게 방에서 얘기를 하는데 그 방 안에 전부 다 이제 팬티하고 브라자가 걸려 있더라고. 그래서 누나 이거 왜 여기서 말려요? 그러니까 아 개새끼들이 전부 다 훔쳐간다고. <laughs> 전부 다 속옷 훔쳐간다고. 이 새끼들 그 속옷 훔쳐가서 어디다 썼을까? <laughs> 합리적인 의심이 들긴 하는데 뭐 여튼간에 그런데 거기 보면 그 고시원은 밥이랑 이게 공짜로 김치가 공짜로 나오거든. 그래서 고시원 사장님이 제일 싫어하는 새끼가 뭐였냐면 그 김치볶음밥 해먹는 놈을 제일 싫어했단 말이야. <laughs> 김치가 계속 없어지니까. 근데 이번에 나오는 여기는 보니까 라면까지 공짜로 주더라고. 그래서 여기 일단은 여기 나왔던 거 보면 고시원을 그냥 보여줘. 굉장히 좁은 방, 가로 350, 세로 220. 그래서 김은석 씨 방면적 7.7제곱미터. 이래서 요게 일반 고시원 정도 크기고, 나도 지금 와서 보면 딱 요 정도였던 것 같아. 근데 나는 더 좋았던 것 같아. 내 고시원 이거보다 더 좋았어. 그래서 요거는 나름 좋은 게 방 안에 화장실도 있더라고. 그래서 어씨 화장실도 있어. 좋은 데 사네. 그래서 고시원은 이렇게 창문 같은 거 하나 달려 있어도 추가금이 들어가거든, 그게. 그래서 내가 옛날에 성동고시원 처음 살았을 때 그때 한 15만 원 했어. 그때는 15만 원이었는데 창문이 달려있는 건 18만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한단 말이에요. 근데 거기에 밥이랑 김치 공짜로 나오면 개꿀이지, 그치? <laughs> 그래서 고시원 잠깐 나오더라고. 그래서 뭐 보니까 여기 보면 또 그 발을 밑에 넣어야 돼. 수납장 밑으로 넣어야 되거든. 나도 똑같이 저랬단 말이야. 저거 한 번씩 자다가 겁나 빡치는 게 이렇게 뒤적거리면 정강이 찍어가지고 깨거든. 정강이 빡 찍어서 아 씨발 막 이러면서 <laughs> 일어나는 건데 그런 게 나오더라고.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그 공용 주방이고 가계부를 봤는데 식비로 나간 돈이 한 달에 10,000원이 안 넘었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갑자기 그냥 또 고시원의 그 로망이라고 해야 되나. 그래서 나는 저때 짜장면 한 그릇 먹는 게 조금 아까워서 한 번에 그때 간짜장 곱빼기 시켜 먹으면 간짜장 먹고 그다음에 짜장 같은 거 다 포장해 놨다가 그러다가 아껴놨다가 그걸로 이제 두 번 밥 비벼 먹고 그렇게 먹었거든. 그리고 아직도 생각난 게 그 반찬으로 훔쳐먹는 새끼가 있어. 개새끼 <laughs> 진짜. 근데 한 번은 반찬을 훔쳐먹는 내 반찬 훔쳐먹는 걸 내가 봤거든. 이렇게 고시원 총무랑 얘기하고 있는데 그때 고시원 총무 형이 아마 한양대 다니는 형이었을 거야. 총무 보고 있는데 그 식당 CCTV 보고 있는데 어떤 새끼가 내 반찬을 딱 먹는 거라서 저 개새끼 잘 걸리다 싶었는데 그 사람이 몽골놈이었거든. 야, 몽골인데 키가 이러니까 <laughs> 씨. 뭐라고 말도 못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더라고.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이제 뭐 이 사람은 여기 나왔던 다큐는 사실 근데 이게 고시원에 살면서 자기 꿈을 키워나가는 남자의 이야기거든. 지기 아이스라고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 사람은 랩으로 좀 먹고 살고 싶어 하는데 근데 아직 랩으로 수익이 안 나니까 뭐 다른 것들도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서 좀 이제 돈을 많이는 못 벌어도 좋으니까 그냥 조금이라도 어느 정도 벌었으면 좋겠다 이 얘기를 하더라고, 고시원 생활하면서. 그래서 그거 보는 순간에 그냥 갑자기 그 생각이 들더라고. 원래 음악으로 돈 버는 건 존내 힘들거든 <laughs> 진짜. 존내 힘들거든. 그래서 보통 예술가들이 그 아까 말한 것처럼 돈을 자기가 예술 영위하면서 돈을 조금이라도 벌잖아. 그 많이가 아니라 한 돈 200돈만 벌어도 예술가들은 진짜 만족하면서 살아. 삶의 만족도가 엄청 높거든. 근데 문제는 예술을 하면서 200을 벌기가 존나 그 난이도가 개헬이야 진짜. 완전 개헬이야 진짜. 그래서 음대 같은 경우도 겁나 빡시고 하다못해 뭐 시향이라도 들어가야 되는데 시향 들어가는 게 진짜 하늘의 별 따기거든 실질적으로. 근데 시향 같은 데 들어가면 개 좋은 게 시향악단은 들어가면 그게 7급 공무원으로 처리가 되는데 문제는 출퇴근이 없어.
정기 연주할 때나 한번 와가지고 한번 들어가면 뭐 지휘관 싸대기 날리거나 뭐 이런 것만 아니면 뭐 계속 일하고 그러면서 이제 개인 레슨 하고 이래서 개꿀인데, 근데 음대 TO, 음대 다니는 사람이 얼마야? TO도 겁나 안 나고. 그리고 그거는 어떤 음악 예술이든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뭐 이제 뭐 연기도 그렇고, 그지? 음악도 그렇고, 뭐 미술은 안 그럴까? 다 똑같지, 그지? 그래서 옛날에 링킨파크의 DJ인가? 그 사람도 원래는 미술 전공인데 미술 돈이 안 돼갖고 비디오 쪽으로 이제 바꿔가지고 이제 디제잉하고 그렇게 했었잖아. 그래서 결국에는 뭐 예술로 뭐 먹고 사는 건 다 힘들구나. <laughs> 근데 지가에서 이 사람은 근데 들어보니까 랩은 잘하더라. 랩은 잘하더라. 랩은 잘하는데, 근데 문제는 뭐 이제 그걸로만 뜨는 세상은 아니다 보니까, 그래가지고 뭐 이제 보다가 나 옛날 고시원 생활이 생각이 나서 그냥 이게 주구장창 얘기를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근데 그 고시원 생활을 내가 4년 정도 했는데, 근데 그게 좀 많이 재밌었던 것 같아. 되게 재밌었던 것 같고, 그때는 굉장히 많이 서러웠거든. 그때는 서러웠는데, 근데 뭐 그 지나고 나면 이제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뭐 지금 내가 그래도 뭐 입에는 풀칠하고 살잖아, 그치? <laughs> 한 명의 그런 사회 구성원으로서 되는 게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고, 그리고 나는 근데 좀 확실히 좀 이게 그 뭔가 고시원이 좀 잘 맞았던 것 같아. 지금 와서 보면 약간 고양이과 인간이라서 그런지 그 좁은 데서 생활하는데도 그렇게 큰 스트레스를 받진 않았거든. 큰 스트레스라고 한다면 딱 뭐 고시원 생활하다가 나를 그 따먹으려는 트랜스젠더 한 명 있었단 말이야. <laughs> 좀 무섭게 됐어. 그 트랜스젠더가. 그래서 그 트랜스 나를 보고 테리라고 불렀거든. 그래서 너 이름이 뭐니? 그래서 제 이름 뭐예요? 그러니까 이름 왜 이렇게 촌스러워? 이러면서 오늘부터 테리해라 이러면서 나한테 되게 찝쩍거리던 트랜스젠더 아저씨가 있었거든. 그래서 와, 그런 게 있었고. <laughs> 그거 외 고시원 내에서 에피소드는 굉장히 많은데, 근데 그 안타까운 게 그 고시원이 그 타인은 지옥이다 웹툰 이후로 좀 뭔가 좀 이렇게 지옥처럼 묘사되는 그런 게 있는데, 근데 저는 고시원 생활 좀 되게 재밌게 잘했던 것 같아요. 되게 재밌게 잘했던 것 같고, 그리고 그 나름대로의 그런 희노애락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당시는. 물론 이제 그때는 내가 또 어렸고 어린 사람 중심적으로 이렇게 어울리는 무리가 있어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서, 지금 내가 만약에 40대 찍고 고시원 생활하면 그때는 조금 힘들겠지만 <laughs> 조금 힘들겠지만 근데 뭐 지나고 나서 보면 다 재밌는 것 같아. 그래서 뭐든지 어렸을 때 겪어보는 게 좋은 것 같다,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그래서 여튼간에 뭐 식비나 이런 게 좀 걱정되고 내가 산 게 힘들다 그러면요, 여러분 고시원 가시면 됩니다. 알았죠? 고시원 가가지고 그냥 김치에 라면만 먹어도 <laughs> 식비 절감할 수 있으니까, 그러니까 막 이게 뭐 비싼 데서 살려고 하지 마시고, 이게 형편이 안 되면 저런 데도 들어가야지 재밌다니까, 고시원 살면 진짜. 그러니까 식비 아끼고 싶은 분들은 그냥 참고하시고, 그냥 오늘은 지나가다가 요거 보여가지고 한번 옛날 생각나서 한번 주절주절 거려봤습니다. 여튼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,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야옹.